사랑하는 삼십육만 부산진구민 여러분, 박현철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김영욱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써 단풍이 아름다운 가을이 왔습니다. 단감 일, 이, 사동 민원해결사 국민의힘 구의원 이분희입니다. 저는 오늘 지역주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 부산진구의회 민원창구인 의회의 바란다로 팔월 이십사일 맨발 걷기 조성에 대한 민원에 공감하여 정책 제언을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요즘은 시대가 달라져서 인터넷 민원이나 티비를 보고 공감대를 형성하여 민원 제기를 하는 지역 주민이 늘고 있습니다. 최근 팔월 이십사일에 제기된 민원 내용은 티비 프로 생로병사의 비밀을 보고 금정구 해동수원지와 북구 화명 생태공원에 조성된 길처럼 우리 지역도 맨발 걷기를 할 수 있는 환경적 여건이 조성되었으면 좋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선암사 바람고개 등산길을 항토길로 조성해달라는 민원 전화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걷기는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인간이 할 수 있는 운동 중 가장 친근한 운동이며 특별한 장비나 경제적인 투자 없이도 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유산소 운동이자 전신 운동입니다. 단순히 걷는 것만 생각하면 걷는 것은 운동이 아니라 생각할 수 있지만 몸 전체를 한 지점에서 다른 지점으로 이동시키는 것으로 단순해 보이는 동작 안에 관절, 뼈, 근육, 신경 등이 모두 조화롭게 움직이며 진행되는 운동입니다. 우리 주민분께서 건의해 주신 것처럼 최근에는 걷는 것을 뛰어넘어 맨발로 걷는 것이 유행하여 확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반적인 걷기 운동보다 맨발로 걷는 것이 더 건강에 좋기 때문입니다. 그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의 발바닥에는 다양한 신경세포가 모여 있는데 맨발 걷기를 하면 풋코어가 발달하게 됩니다. 이 풋코어가 종아리 근육과 함께 수축하면 그 압력이 주변 정맥에 전달되면서 발끝에서 심장으로 혈액을 보내는데 도움을 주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발뿐 아니라 몸 전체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러한 점 때문에 발이 제이의 심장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이유입니다. 생로병사의 비밀에서 사 주간 매일 한 시간씩 맨발 걷기 운동을 실시하여 변화된 신체의 결과가 소개되었습니다. 그 결과 맨발 걷기를 통해 체지방 감소, 골격근 증가, 콜레스테롤 감소, 중성지방 감소와 당화혈색소도 감소되었고 엔케이세포 활성도 수치, 즉 면역세포 수치가 열 배 이상 증가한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 결과는 맨발 걷기를 통해 몸의 체성분이 좋아지면서 대사증후군을 포함하여 성인병 예방이 호전될 수 있었고 엔케이세포나 항산화 능력이 좋아짐에 따라 항암 면역 능력이 전보다 더 증가한 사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맨발 걷기의 효능은 만성 염증 예방과 성인병 예방 등 여러 가지 질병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이러한 맨발 걷기의 효능이 입소문을 타 주민 건강 증진을 위해 이미 다른 지자체에서는 맨발 걷기 길 조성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부산진구 맨발 걷기 활성화를 위한 지원에 관한 조례 제정을 통해 맨발 걷기 활성화 지원에 필요한 행정적, 재정적 지원의 발판을 마련하고 쾌적한 도시, 건강한 구민, 살고 싶은 부산진구를 만드는 데 힘쓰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김영욱 부산진구청장님도 적극적인 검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선암사 바람고개 등산길 부근에 맨발 걷기가 용이한 산책길이 조성될 수 있도록 관계부처와 관련 기관과 연계하여 지역 주민들이 건강을 찾고 행복지수가 향상될 수 있는 맨발 걷기 길이 조성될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부산진구민 여러분, 환절기 옷 따뜻하게 입으셔서 감기 예방하시길 바라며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